암반 반응 곡선이라는 것이 문제가 나온 적이 있습니다. 자, 이것도 여기에 있는 메모 내용들은 여러분들을 화면을 멈추고 좀 메모를 하시고 넘어가겠습니다. 설명만 본격적으로 드리겠습니다. 이런 복잡한 곡선이 있는데 이게 시험 문제가 나왔습니다. 토목시공기술사에서 이런 터널이 있는데 굴착 주변 지반의 응력, 자, 원래 응력 상태가 PO였다. 굴착을 빵 하니까 이 접선 방향의 응력, 이 접선 방향의 응력을 시그마 시타라고 이야기합니다. 이 방향의 응력은 시그마 시타, 이 방향의 응력은 시그마 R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여기에 만약에 이러한 입방체가 있었다면은 이렇게 다가 굴착을 빵 하니까 그 순간에 굴착 벽면에서 이 시그마 시타의 크기는 어떻게 되느냐. 여기 PO라는 값인데 이렇게 커지면서 이 PO만큼 커져가지고 여기에 굴착 벽면의 응력 상태가 있다. 이 시그마 시타가. 그래서 자, 어느 정도 가니까 어디만큼, 자, A가 반경의 3배만큼, 터널 반경의 3배만큼 가니까 이 곡선은 이렇게 원래 응력 크기만큼 같아졌더라. 이런 뜻이죠. 자, 그 다음에 반경 방향 응력은 굴착 직후에 순간적으로 이것이 제로가 되어버리죠. 그래서 반경 방향의 응력은 PO 상태에서 갑자기 이렇게 제로가 되어버립니다. 제로가 되었다가 역시 3배만큼 가니까 이 곡선이 이렇게 원래 응력 크기만큼 같아지더라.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서 여기에 이러한 소성 영역대가 이렇게 발생을 했습니다. 여기까지 소성 영역이다. 그러니까 이 곡선은 어떻게 변했다? 이렇게 다시 변하고, 이 곡선은 어떻게 변하겠습니까? 이렇게 변하고, 자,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니까 또 소성 영역이 이만큼 발전을 했다. 그러면 이 곡선은 이렇게 변하고 이 곡선은 이렇게 변한다. 이런 뜻입니다. 자, 그런데 굴착 벽면에서 예를 들어서 약 한 10m 안쪽을 예를 딱 들어보면은 요 곡선의 크기가 어떻습니까? 점차적으로 자꾸 감소를 하네요. 이 빨간 곡선은 뭔가 하면은 시그마 R이라는 반경 방향의 곡선, 자, 터널 중심 방향으로 작용했던 이 힘들, 요 시그마 R의 값이죠. 이 값들이 계속해서 감소되는 겁니다. 굴착 벽면에서는 당연히 제로인데 굴착 벽면 저 안쪽 이미 한 10m를 봤을 때는 처음에는 요만큼, 요만큼, 요만큼 계속해서 감소를 한다. 그래서 굴착 직후에 굴착 벽면 안쪽 한 10m 정도 되는 위치에서 처음의 반경방향 응력의 크기가 만약에 50톤이다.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면서 소성력이 발전하면서 요게 뭐 40톤으로 변하고 요게 뭐 30톤으로 변했다, 이런 뜻입니다. 근데 이 암반 반응 곡선은 이러한 정량적이보다는 정성적이다. 자, 요때 상태를 100%, 요때 상태를 뭐 80%, 요때 상태를 90%. 요 임의 점에서 감소하는 응력의 크기를 나타내는 그래프가 이 그래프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굴착 직후에 요 A0 점은 100%일 때고 시간이 지나면서 80%, 70% 계속 감소하다가 어느 순간 되니까 붕괴가 되어 버리더라. 그래서 이 퍼센트 크기를 그려놓은 것이 이 곡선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암반 반응 곡선이다. Ground reaction curve다. 암반 반력 곡선이다. 뭐 여러 가지 용어를 씁니다. 원래는 영어로 쓰면은 자, Ground reaction curve인데 각종 참고 문헌을 보면 통일이 안 돼 있어요. 이게 그라운드를 지반으로 해석하는 사람, 지반 반력, 뭐 커브는 곡선은 똑같이 해석을 했더라고요. 영어 사전을 찾아보면은 이게 반응이란 말도 있어요. 자, 이게 암으로 되어 있으면 암반이란 말도 되어 있겠죠. 그래서 지반 반력 곡선, 지반 반응 곡선, 암반 반응 곡선, 암반 반력 곡선, 원지반 응답 곡선, 또 이런 말도 씁니다. 원지반 응답 곡선. 리액션 응답이라고 할 수 있으니까 원지반 응답 곡선. 그래서 각종 참고 문헌을 보면은 이 영어를 ground reaction curve를 해석을 할 때 다양한 어떤 단어로 해석을 했더라고요. 지반 반력, 암반 반응, 암반 반력, 원지반 응답, 뭐 리액션은 뭐 반력, 반응, 응답 이렇게 영어 사전에 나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해석을 하면서 외국 문헌을 해석하면서 이렇게 다양한 단어를 해석을 했다. 저는 이런 거 좀 통일 좀 시켜 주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암반공학이나 이런 학회에서 자, 이런 걸 우리가 혼선을 피하기 위해서 좀 통일하자, 이렇게 좀 통일 좀 해주셨으면 참 좋겠어요. 저는 뭐 그렇게 통일할 수 있는 뒤에 있는 사람은 아닙니다만은 공부를 해보니까 조금 자꾸 참고문을 공부하다 보면은 이런 단어들 때문에 좀 헷갈릴 때가 있어요. 자, 제가 강조드리는데 같은 개념이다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상황을 그려놓은 것이 암반 반응 곡선이다, 이런 뜻입니다. 암반 반응 곡선. 그래서 여기에서 굴착 직후에 지보재를 이렇게 대어주면 참 좋겠죠. 근데 불가능한 거고, 요 정도 선에서 지보를 대고 싶다.
또 이 정도 선에서 지보를 대고 싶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은 아직도 우리가 변위가 허용되는 어떤 범위가 있습니다. 여기까지가 만약에 변위가 허용이 된다면은, 자, 요거는 시간하고 이거는 변위죠. 요만큼 변위가 만약 허용이 된다면 굳이 이만한 크기의 지보를 댈 이유가 없죠. 그래서 어느 정도 변위가 허용된 상태에서 요만큼은 최적적으로 우리가 변위가 허용이 된다. 어떤 개념인가 하면은, 자, 여기에 이런 터널이 있는데, 자, 터널 내공이 적어도 요만큼은 최적 변위, 이만큼 내공이 좁아들어도 요만큼 우리가 충분한 어떤 간격만 있으면 터널로서 형성이 된다는 변위 허용 폭이 있겠죠. 여기까지 허용 폭이라면은 어느 정도 변위가 허용된 상태에서 소크리트 타설, 강지보 타설을 합니다. 변위는 어쩔 수 없이 허용이 되겠죠. 예를 들어서 뭐 요만큼 변위가 허용된 상태에서 소크리트를 치고 락볼트를 꽂고 뭐 강지보를 대서 해서 요 정도 되니까 요만한 크기에 있던 지보 힘이 발휘가 되더라. 그러면은 반경 방향 응력은 쭉 감소되다가 요만큼 왔고, 지보의 응력은 요만한 크기만큼 딱 지보를 대고 있으면 더 이상 이제 이 곡선은 진행이 안 되는 거죠. 이렇게 했을 때 가장 경제적인 지보가 될 수 있고, 미리 강하게 할 이유는 없다는 이야기예요. 강하게 하면 좀 비경제적이다. 이 정도 하면 경제적이 된다. 그런데 너무 전주다 보면은 이렇게 갈 수도 있겠죠. 여기서 벌써 붕괴가 되고 난 상태고, 여기서 시공을 했는데 지보 강성이 이 정도 크기만큼 이렇게 했다. 이쯤 보면 붕괴가 되는데 P 미니멈은 붕괴가 되는 상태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좀 불안정하죠. 그래서 가능하면 이러한 경제적인 지보 강성을 찾기 위해서 이 암반 반응 곡선을 이용을 한다. 자, 그러면 이 축은 뭔가 하면은 반경 방향의 응력이 되고, 상대적인 개념을 봤을 때는 지보재의 응력 개념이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하부 곡선은 시간과 변위 곡선입니다. 만약에 보조지보나 석고트 락볼트 하지 않았다면은 이 시간과 변위 곡선은 끝없이 가서 이렇게 가서 어느 정도 되면 파괴가 일어날 수가 있는데, 여기에서 보조지보재의 강성이 딱 발휘가 되면은 이 변위 곡선은 더 이상 변위하지 않고 쭉 수렴이 되어버리겠죠. 더 이상 변이되지 않고 견뎌줍니다. 그러면은 나툼 터널에서 존재해 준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 한마디로 얘기해서 이 암반 반응 곡선은 뭡니까? 보조지보재를 설계할 때 사용하는 곡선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문제는 조금 전에 제가 터널 지중응력에서 반경 방향의 응력의 크기 값을 시간별로 측정한 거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굴착 직후의 응력을 100%이고 시간이 지나면서 90%, 80% 감소하는 개념을 그려놓았다. 그래서 정성적인 개념이다. 정량적인 개념이 아니다 이야기입니다. 숫자가 안 나온다. 그래서 이 정성적인 개념을 정량적인 개념으로 바꾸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되느냐? 계측을 해야 된다. 계측을 해야 된다. 그래서 이 암반 반응곡선의 단점은 정성적인 개념인데 이것을 정량적으로 바꿔주기 위해서는 only 계측밖에 없다. 그래서 나트륨 터널에서는 필히 계측을 하면서 시공을 해야 된다. 이렇게 개념을 잡으시기 바랍니다. 자, 이것은 암반 반응곡선을 설명한 내용들이고요. 이 내용들도 제가 터널 본강의 시간에 상세하게 강의하는 시간이 있습니다. 그때 같이 공부하시기로 하고, 자, 이러한 이론들 어디에 쓰느냐? 조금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보조지부재 설계 시공이 이용이 되고,